무슨 구원을 얻겠느냐? 할렐루야? 무슨 구원을 얻겠느냐? 그러면서 아주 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주 놀라운 비유를 합니다. 19절 읽어봅시다. 19절 시작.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인 줄 믿느냐? 잘하는데 귀신도 믿고 떠나. 귀신도 믿어요. 귀신도. 그런데 귀신은 행함이 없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귀신도 믿어. 귀신도 믿고. 그런데 귀신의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가짜 믿음이에요. 예. 귀신은 절대 순종하지 않았거든. 귀신이 하나님을 알아. 귀신이 하나님 말씀을 알아. 그래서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땅에 뛰어내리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 말씀을 아는 거예요. 안다는 것, 그것이 믿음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 아, 나 참 잘 배웠다. 영으로 드리고 말씀으로 드리고 이제 배웠다. 그렇으면 그게 믿음이 아니라 여러분이 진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오늘부터 그 행동이 바뀌어지는 것이 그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믿음이어야 돼. 그래서 22절 다시 읽어봅시다. 야고보서 2장 22절 그 밑에 시작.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니. 행함으로 믿음이. 그래서 마지막 절 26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시작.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그냥 믿는 것 그거는 죽은 것이고 아무것도 내게 유익이 없다. 행함이 받침이 돼야 살아있는 사람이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사람이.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뜻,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말씀을 믿는 것. 그러면 정말 로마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할 때, 그렇다면 나는 이제 그렇게 고백하면 구원을 얻는다고 했으니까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내가 마음으로 믿고 내가 입술로 고백했다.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고백했다면, 행함이 주님이 주인이라고 고백했다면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지. 그냥 입술로만 고백했다고 그래서 그게 진짜 고백이에요. 삶이 내 주인이라고 고백했기 때문에 진짜 고백한 사람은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 구원이 없는 거야. 입술로는 주님 주인이시다 해갖고 주님 주인이라고 아까는 말했지만 이제 내 삶에 있어서는 내가 주인이니까 뒤로 계세요. 그렇게 살면은 주님이 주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주님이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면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이제 돈, 내 삶의 물질, 내 삶의 환경, 내 모든 것 다 주인이단 말이에요.
주인이다. 순종해야 해. 근데 주님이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자기 멋대로 살고 주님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어떻습니까? 주여 주여 하지만, 주여 주여 하지만 내 뜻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에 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인이라고 해놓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오늘 본문 말씀대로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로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그래서 다시 본문에 들어갑시다. 마태복음 7장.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 7장. 그래서 어떻습니까? 많은 성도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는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심지어는 주의 이름으로 어떻습니까? 귀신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 강대같이 일했단 말이에요. 강대같이. 결국 주님이 주인이 돼야 되는데 자기가 주인이 된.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때 내가 말하되 너희를 알지 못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 모든 사람을 주여 주여 하는 사람마다 또 이 막 때로는 능력을 행했지만 이들에게 뭐 불법을 행하는 자, 불법이라는 것은 원어에 보니까 아노미아라는 게 말씀에 벗어났다, 말씀을 떠났다, 말씀을 떠났다. 결국은 그들이 말씀을 떠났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단 말이에요. 말씀을 떠났다. 그래서 로마서 5장 2절에 보면 내 고집이, 너의 고집이 하나님의 진노를 쌓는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고집을 버려야 돼. 하나님 앞에 주장을 버려야 돼. 우리가 얼마나 잘났으면 잘났어. 우리가 얼마나 똑똑하면 똑똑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버리라고 하면 버려야 돼. 하나님이 가지라면 가져야 돼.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해야 돼. 할렐루야. 하나님, 예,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서 2장 6절에 보면 각 사람은 행한 대로 그에 따라 보응을 받으리라. 그러면서 오늘 마태복음 7장 24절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보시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야 그 집을 반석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행하는 사람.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하라고 그러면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주님 앞에 모이기를 힘써서 예배 드리라면 예배 드려야 돼. 하나님의 말씀이 기도하라면 기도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이 전도하라면 전도해야 돼. 내 고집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어긋날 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누가복음 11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에게 복 달라고 그러는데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래요. 계시록 1장 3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심판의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심판의 기준 찾아봅시다. 요한복음 12장 48절. 요한복음 12장 48절. 요한복음 12장 48절. <clears throat> 자, 읽어보시자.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해야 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한 그 말이, 주님 심판의 기준이 뭐냐 하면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인데 상급의 기준이라든가 심판의 기준이 뭐냐? 바로 내가 한 말, 그 말, 새로운 말이 아니라 이미 너희들에게 준 그 말이 바로 심판의 기준이다. 그 말이 너희를 심판하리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어떤 사람들은 그 말로 인하여서 미달될 때 지옥 갈 것이고, 어떤 사람은 이제 상급을 받을 때에 그 말이 상급의 기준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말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그 말은 다른 데 찾을 필요가 없어. 다른 데 어디 좋은 데 가서 들을 필요가 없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바로 여러분 안에 있잖아요. 할렐루야. 믿음의 말씀을 배운 사람, 우리가 고백하고 잘 될 거라고 외친 사람, 이것이 바탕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은 말씀을 살피면서 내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말씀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가? 어떻게 하라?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너희는 범사에 감사하고 기뻐하라. 모든 사람과 화해하라. 그렇게 하고 있는가? 그렇게 하지 않을 때는 말씀을 벗어나니. 불법이라는 건, 불법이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났다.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났다. 벗어났다. 우리 도언교회 안에 성도의 관계가 아버지의 뜻대로 바른가? 사람과의 관계가 아버지의 뜻대로 바른가? 내가 사명을 감당하는데 아버지의 뜻대로 바른가? 이것을 우리가 해봐요.
제가 금요일 날 설교할 때에 우리 인생의 목적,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가 뭔가? 첫째는 바로 영혼 구원이고, 두 번째는 교회 몸에서 나의 위치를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주어진 사명을 잘 하나님의 위치, 하나님의 뜻대로 감당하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는 이제 준비해야 됩니다. 아까도 제가 말했듯이 이 땅의 삶도 왜 우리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일합니까? 정말 가가지고 또 공부하고 내 자녀들은 정말 나보다 좀 더 잘 살고 남보다 좀 더 뛰어나기 위해서 학원을 보내고 아침 모든 그 위치에 세우기 위해서 잠깐 있다가 없어질 이 땅에도 그렇게 열심히 한다면 영원토록 있어야 할 그 나라에서 좋은 레벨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스러운 위치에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 그렇다면 지금 준비해야 돼요. 지금 준비해야 돼요. 나이가 많고 적고 지금 준비해. 하나님은 언제 우리를 부를지 몰라. 내일 부를 줄 몰라. 언제 부를 줄 몰라. 지금 준비해야 돼. 내 자녀들을 준비시켜야 돼. 내 자녀들을 준비시켜야 돼. 제일 좋은 레벨. 7가지의 동산 꼭 기억합시다. 기도와 섬김과 찬송과 구제와 눈물과 고난과 감사. 제일 좋은 두 번째 레벨은 바로 전도예요. 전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분명히 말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다만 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나는 준비되었는가? 두 번째로 준비되었다면 어떤 레벨을 준비하고 있는가? 이 땅의 삶이 우리 영원한 미래를 결정짓습니다. 그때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이 도언교회 안에서 이런 것을 준비하면서 정말 우리가 천국 가서 모두 다 정말 아름다운 레벨 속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시다.